어, 이거네.
아, 맞다. 아, 자물쇠 또 필요하네. 저쪽 가운데 맞죠? 저 가운데 열쇠, 열쇠.
가운데 열쇠? 가운데 열쇠?
어딨어?
여기 얼음 안에 열쇠 있어, 얼음 안에.
아, 이거를 꺼내야겠구나.
여기, 여기.
망치 없어요?
있어! 있어!
어디?
우리 저기 아까 군대. 여기, 여기. 망치.
아, 그러네.
두 개만?
이거, 아니, 다 가져가지?
다. 망치, 망치.
망치 한 개만 더 가지고 올게요.
와, 멀다. 언제 다 이러겠지?
한 열쇠 몇 층에 있어요?
삼 층.
삼 층?
삼 층? 어디에 있다고요, 지금?
가운데.
가운데?
여기, 여기 딱 중간에.
제일 밑에요?
돌아가면서 해요.
아, 교대하죠, 교대.
힘드니까. 와, 힘 짱 세. 와, 빡세다.
힘을 받아가지고 하면 쪽 쪼개질 것 같은데.
와, 이거 몸살 나겠다.
아, 죽겠다. 얘를 혹시 들어가지고 이렇게 엎어버리면 어때요? 밑에서 좀 들고 위에서 밀면은 되지 않을까요? 하나, 둘, 셋.
안 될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무겁다, 무겁다.
할 수 없는 무게다.
이거 끝에만 들면.
응.
자, 조심. 올리고 있어요.
오, 좋아.
올리고 있어요. 올리고 있어요.
어우.
이게 말이 되나? <laughs> 아니, 계속해서 그 인지부조화가 와가지고 아, 이럴 리 없다. 이렇게 안 깨지는데 이걸 끝까지 깨게 할 리가 없다. 다른 방법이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 시도를 했죠. 물론 다 어, 전혀 의미가 없었습니다만.
깹시다.